네, 본격적으로 오늘 수요일장 정석투자 시작합니다. 오늘은요, 봉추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봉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어제장에 이어서 오늘도 코스피 지수는 올라와줬고, 그리고 오랜만에 코스닥도 반등에 성공하면서 오늘 양 시장 모두 상승 마무리가 됐는데요. 오늘 우리 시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오늘 걱정과 기대가 동반되는 그런 그 하루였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좋은 것과 나쁜 게 공존하는 그런 하루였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불안감도 있고요. 그리고 기대감도 있는 것이죠. 최근에 지수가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많이 상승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불안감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흐름이 유지가 됐죠. 어제 결과를 보면서 절대 변곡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수가 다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수치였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한국 시장의 단기적인 흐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반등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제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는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양시장의 흐름이 다 좋았었고요. 특히 지수가 강하게 역시 버티는 그런 흐름을 보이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이 오늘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죠. 최근에 3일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단기적인 흐름을 마치고 다시 흐름이 좋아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어진다고 하면 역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역시 코스피가 좋은 흐름 속에서도 코스닥이 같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았고요. 그리고 종목의 흐름도 좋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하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단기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흐름 속에서도 오늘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역시 전반적으로 만족할 만한 하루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인데 오늘장까지는 모두 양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은 다음 주 우리 시장에 대한 전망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봉추 선생님 일단 뭐 시간이 좀 남았는데 다음 주 우리 시장에 대한 흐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사실 연휴가 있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추가 상승이 상당히 유력합니다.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정 수준의 지수를 돌파하게 되면은 결국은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거든요. 자, 그리고 최근 한국 시장의 흐름을 보면은 역시 버티려는 의지, 추가 상승하려는 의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오늘 장중에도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오늘이 만기일이었습니다. 만기일이라서 등락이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급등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은 급등락이 아니고 급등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런 것들이 어떤 시장에 대한 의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지수에 대한 어떤 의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는 매수하는 쪽에 어떤 그 힘이 더 좋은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추가 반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한국 시장의 탄력 그리고 어떤 수급적인 흐름 이런 것들이 그렇게 나온다는 것이죠. 최근까지 시장의 흐름을 만들었던 것이 외국인들의 선물 쪽의 어떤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전히 그게 완벽하게 해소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이틀 정도 강하게 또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상태였는데요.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흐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어떤 가격적인 부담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다른 종목들이 충분히 좀 더 끌어올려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파생 쪽에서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국 시장 자체적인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추가 반등이 유력하고요. 그리고 지금 흐름 자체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 다음 주에도 조금 더 반등을 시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런 부분이 있어요. 뭔가 시장에 최근에 상승했을 때처럼 또 시장에 하락할 수 있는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하나를 꼽자면 역시 미국 시장입니다. 미국 시장이 한국 시장이 쉬는 동안 오늘 밤 목요일, 금요일 3일 열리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크게 하락한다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한국도 꺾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역시 현재 상태에서의 변수는 미국 시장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을 생각하지 않고 감안하지 않는다고 하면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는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다시 미국 시장을 쳐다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특히 이렇게 연휴를 앞두고 있을 때는 더욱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미국 시장의 결과가 다음 주 한국 시장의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미국 시장의 현재 추세를 보더라도 특별히 꺾일 만한 요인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한국이 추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역시 변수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가 반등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어떤 변수, 특히 미국 시장의 흐름의 결과가 결국은 결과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 다만 미국 시장이 어떤 평범한 흐름 정도만 나오면 한국 시장은 추가 반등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